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바울은요, 어, 부활에 관한 긴 논의를 마칩니다. 그리고 부활에 관해서 말하는 십오 장의 맨 마지막 부분은요, 아, 너희들이 부활을 정말 믿는다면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아, 그리고 십육 장은요, 거기에 연장선상으로 이제 헌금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성도를 위하는 연보라고 말하잖아요. 이게 헌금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이제, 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헌금 얘기하면은 좀, 아이, 뭐야, 돈 내라는 얘기잖아 라고 생각하면서 안 좋아할 수 있지만은, 바울은요, 그러니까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의 삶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미래의 부활에 자신의 소망을 두는 사람의 삶이 돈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의해서 어, 이제 보여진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해서는 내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해라. 매주 첫날에, 매주 첫날은 주일을 가리킵니다. 주일마다, 그때 당시 주일마다 매주 모여서 예배를 드리니까요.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은 적게, 그리고 부유한 사람은 많게 아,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 따로 하지 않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럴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그러니까 이제 왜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냐면 예루살렘에 당시에 엄청난 흉년이 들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근과 가난 때문에 굶어 죽을 뻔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헌금을 가지고 가는데 그 헌금을 뭐라고 부르냐면 너희의 은혜라고 말합니다. 왜 헌금을 은혜라고 말할까요? 이 헌금은요, 진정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하는 일이거든요. 헌금은요, 늘, 그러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기뻐하는 사람이, 아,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을 나는 남을 위해서도 하고 싶어 라는 생각 때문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라고 말한 거죠. 그러면서 말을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제 함께 가서 고린도 교회로 갈 건데 내가 마게도냐를 결국 지날 거다. 마게도냐가 고린도 근처예요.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것 같기도 하다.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내어 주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계속해서 선교 여행을 하고 있었고 선교에는 돈이 많이 듭니다. 물론 바울은 이제 사람들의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자신이 사는 생활비는 자기가 벌어가지고 쓰기도 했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생활비 버느라고 어, 일을 하면은 복음 전하는 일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사람들의 후원도 받았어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자신을 후원해서 자신을 보내주기를 간절히 바랬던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헌금을 내서 자기를 섬겨주기를 바랬던 겁니다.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그러니까 이거는 한글 번역이 좀 이상해가지고 여러분들 오해하기 쉬운데요. 그러니까 이건 이런 의미예요. 지나는 길에 잠깐 너희를 보는 것을 내가 원하는 게 아니다. 이런 거예요. 이런 말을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얼마 동안 아주 좀 긴 시간 동안 머물렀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잠깐 스치듯 가는 게 아니고 너희들과 좀 길게 머물고 싶어. 근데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그렇게 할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하면, 지금 바울은 에베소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오순절까지는 에베소에 머물고 있을 거다. 왜냐하면 내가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 이게 이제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내용이 나오거든요. 아, <clears throat> 복음을 전할 때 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확 열린 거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나를 대적하니까는 내가 좀 더, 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순절까지는 에베소에 머물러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게 본문의 내용이고요. 아, 한번 적용해 볼까요? 하나씩 보죠. 첫 번째로는 교회와 사역자들을 기쁨으로, 아, 섬기는 삶을, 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는 돈은, 아, 우리에게 맡겨주신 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중 누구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자기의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 왜 맡겨놨냐? 여러 가지 이유로 맡겨주. 우리, 일단 우리를 먹여 살리시고 돌보시기 위해서 맡겨두신 거죠. 그렇지만, 어, 사역자들과 교회의 살림을 위해서 쓰도록 하기 위해서 맡겨두시는 것도 있어요. 예. 우리는 이 문제에 있어서 인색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후히 드림으로써 사역자들과 특히 교회의, 아, 살림을 돌보셔야 합니다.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쉬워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돈 쓴다. 그러면은 막 돈을, 아, 내지. 하지만 사역자들과 교회의 살림을 위해서 돈 쓴다. 그러면 저놈의 사역자들이 다 헤쳐먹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대다수의 사역자들은 아주 가난합니다. 우리 교회 뭐 교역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 있어서 인색해서는 안 됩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한 이야기 중에서 되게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제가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산상설교집에 보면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어떤 한 농부 이야기를 해줍니다. 근데 농부가 아, 자기가 소를 가지, 한 마리 가지고 있는데 그 소가 송아지를 두 마리 낳은 거예요. 하나는 흰 놈, 하나는 빨간 놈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흰 놈과 빨간 놈을 가지고 나서 이, 이 소 두 마리 중, 송아지 두 마리 중에서 한 마리는 내가 주께 바쳐야겠다. 헌금으로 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내용 볼게요. 몇 달 뒤에 그 농부는 매우 비참하고 불행한 모습으로 부엌에 들어왔습니다. 아내가 무슨 일이냐고 묻자 그는 대답하기를 나쁜 소식이야. 주님의 송아지가 죽었소. 라고 했습니다.
그의 아내는 그러나 당신은 어느 게 주님의 송아지인지 결정짓지 않았잖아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뭐냐면, 아, 나는 항상 흰 놈으로 정하고 있었는데 그놈이 죽었단 말이야 라고 했습니다. 다 죽고 나서 나는 원래 흰 놈으로 정하고 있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아, 되게 웃긴 얘기죠. 그러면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죽는 것은 언제나 주님의 송아지입니다. 금전상의 정이 어려워질 때 우리가 맨 처음으로 아끼는 것은 헌금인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 여러분 이걸 보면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관심사, 마음, 열정이 어디 있는지, 아, 그걸 여러분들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이 막 헌금을 막 교회에다 너무 많이 내가지고 여러분들이 가난해지고 막 집 팔고 막 이러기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들의 자, 가장 아, 큰, 큰 마음이, 여러분들의 가장 큰 열정이 어디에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섭리와 계획의 조화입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그분의 뜻대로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하든 주께서 허락하시면 가능하죠. 그래서 바울도 뭐라고 그러냐면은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바울은 모든 걸 주께서 허락하시면 가능하다. 모든 게 주께, 주의 섭리에 따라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지만 또 에베소에 머물려고 계획을 세우기도 하죠. 자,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는요, 어, 계획을 짜거나 전략을 세우거나 준비하는 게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만 계획대로 되거나 전략을 세우는 대로 되거나 준비하는 것대로 돼야 한다. 이거는 잘못된, 또한 잘못된 생각이에요. 양쪽의 균형을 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 이래서는 안 돼요. 모든 게 하나님의 뜻대로 되니까 나, 난 아무 계획도 세우지 않겠어. 이거는 그냥 게으른 거예요. 그죠? 근데 내가 계획을 세웠는데 왜 내 뜻대로 안 돼? 하나님, 아, 열받아. 이것도 교만한 거죠. 그렇죠? 아, 오히려 바울은요, 나중에 계획을 수정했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아, 고린도 교회에 오래 머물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우리가 보겠지만요, 이게 바울에게 아주 참 좋은, 아, 아, 고린도 교회에도 바울에게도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그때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요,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늘 흥왕해서 세력을 얻었다고 말하죠. 자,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바울은요, 헌금을 너희의 은혜라고 부릅니다. 왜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헌금이 마땅히 복음의 은혜를 반영하고 드러내기 때문이에요. 은혜 받은 사람들은 자기의 재물을 사용해서 가난한 사람들과 또 교회의 살림을 돕습니다. 어, 특별히 마게, 고린도 후서에 보면요, 마게도냐 교인들에게 어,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연보, 즉 헌금도 풍성하게 넘치도록 했다고 말해요. 왜 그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그리스도께서 어, 부유하신 분이잖아요. 근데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기 때문이에요.
그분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아, 하늘의 모든 부유를 우리의 것으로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 그분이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지만 이 땅에 가난한 몫으로 오셔서 가난한 삶을 사셨고 없는 삶을 사셨고 고통받는 삶을 사셨다는 것을 묵상해 보십시다. 그리고 우리의 인색함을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우리 기도할 때 어, 인색한 삶을 살지 않, 않도록 우리 마음의 우선순위를 되돌아보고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삶에서 늘 계획을 세우지만 주님의 섭리를 신뢰하고, 신뢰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계획과 어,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지만 내 계획과 실행을 믿는 게 아니고 예수님 믿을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 지켜달라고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당신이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우리가 매일 계획을 세우고 또 금전적인 거나 경제적인 것이나 우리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시지만 어, 이 모든 것들을 열심으로 하되 당신의 섭리와 다스림을 신뢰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당신이 우리의 손을 꼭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결코 망하지도 않고 또 고통이 온다고 해서 이 고통이 우리를 결국 망하게 만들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 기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